안녕하세요. 김성범 강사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공부할 부분은요, 바로 여행 및 행사 관련 어휘들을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발음을 많이 틀리는 단어 중에 하나인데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여행 일정표, 발음이 ET가 아니라 IT로 시작해야 됩니다. 근데 ET라고 발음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Itinerary. 근데 간혹 영국 사람들 중에서는 여기 RA 발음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발음할 때 itinerary 이렇게 발음할 수 있지만 itinerary라고 분명히 어디선가는 한번 들으실 겁니다. 그래서 발음이 두 가지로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세요. Itinerary, itinerary 발음이 항상 여러분 소리가 중요합니다. 단어는 의미도 중요하지만 의미 이전에 어떻게 발음하는지를 꼭 보시고 단어의 뜻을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들어볼게요.
Itinerary.
이제 itinerary 발음.
Itinerary.
Itinerary, itinerary.
Itinerary.
Attached is your itinerary during your stay in Seoul.
여기 지금 이제 도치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 도치가 됐다는 것은 어떤 문법적으로 맞고 틀리고 얘기가 아니라 이 표현을 함에 있어서 강조라든지 어떤 말이 살짝 바뀌면서는 느낌이 다르게 전달이 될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영어기 때문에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뭐가 문법적으로 이게 맞냐 틀리냐 그렇게 따지는데 사실은 그렇게 따져서는 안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attached라는 게 원래는 your itinerary is attached 이렇게, 이건 너무 평이하잖아요. 그렇죠? 예, 너무 문어체적이고, 예, 그래서 이제 말할 때 attached is your itinerary 이렇게 바꾸기도 합니다. 말할 때. 그래서 이거는 문법으로 논하는 게 아니고요. 이 말 자체로 그냥 아, 이렇게 있구나 우리가 느낄 수 없어서 이제 거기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죠? 예.
Attached is your itinerary.
원래는 이제 your itinerary is attached 이렇게 된 겁니다. 예, 원래 문장은요. 근데 이걸 우리가 도치가 됐다. 왜 도치가 됐느냐? 강조나 아니면 느낌을 다르게 전달하기 위해 그렇게 가셔야 돼요.
Attached is your itinerary during your stay in Seoul.
그죠? 이 itinerary랑 같이 쓰는 표현 중에 여러분 중요한 게 요 단어 있거든요. Tentative라는 단어. 예, 꼭 기억을 해두세요. Tentative schedule 하면 임시 스케줄이잖아요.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단어. 이 function이라는 단어가 기능이라는 뜻도 있지만 event, 행사라는 뜻이 있어요.
Function.
우리가 잘 보이는 단어 중에 하나가 이 social function이라는 단어인데 이게 뭐 birthday party 같은 것도 하나의 뭐 사교 행사가 되려면 될 수가 있죠. 예, 이렇게 다 불러 모아가지고 서로 교류하는 거니까. 그래서 어떤 행사, 파티 개념이 social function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Function. 문장을 보면 The family attended a charity function. 자선 행사 that aids. 그죠? 여기 이제 관계대명사 절이 꾸미는 겁니다. Cancer research를 도와주는 연구하는 자선 행사에 참석했다. 도와주는 예.
Function.
Function.
자, 문장. 예.
The family attended a charity function.
어떤 charity function?
The family attended a charity function that aids cancer research.
그죠? Cancer research.
The family attended a charity function that aids cancer research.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단어 같이 볼게요. 자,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 여러분, 이게 fund 발음이 일단은 그 D 다음에 모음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읽을 때 fund라고 너무 빼지 마세요. 차라리 안 빼는 게 좋아요. Fundraiser 이렇게 읽는 게 좋아요. 들어보실래요?
Fundraiser.
그죠? Fundraiser 이렇게 읽는 게 좋습니다.
Fundraiser.
자, 이게 여러분 기금 모금 행사거든요. 같은 단어를 꼭 기억을 해두세요. Fund raising event, fundraising event. 같은 말 하나 꼭 기억해 놓죠. 이 모금, 기금 모금 행사를 fundraising event, fundraiser 같은 말입니다. 꼭 챙겨두세요.
Fundraiser.
예, fundraiser, 예, fundraiser, fundraiser.
Fundraiser. Fundraiser.
Fundraiser.
자, 문장 볼게요.
These fundraisers were started to help unfortunate children.
그죠? Unfortunate 발음요.
These fundraisers were started to help unfortunate children.
그죠? 이 불우 아동을 돕기 위해 시작되었다.
These fundraisers were started to help unfortunate children.
예, fundraiser. 자, 그 다음에 돈을 모금할 때 쓰는 동사가 raise인데 이 돈을 모금하다 그러면 당연히 raise 다음에 money를 붙이면 되겠죠. 예, raise money라고 하는데 여러분, 토익에 나오는 돈을 나타내는 명사가 money 말고 또 뭐 있는지 아세요? 요 단어 아십니까? 예, 바로 이 근데 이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은행에서 뭐 China fund, 일본 펀드 할 때는 뭐 하나면 이렇게 a fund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개면은 funds가 되겠죠. 근데 이거는 LC에는 거의 나오지 않는다고 보면 됩니다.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그냥 이 단어랑 별개로 항상 이렇게 복수형으로 쓰는 단어가 있어요. 그게 바로 funds라는 단어거든요. 이게 돈하고 똑같은 단어입니다. 이렇게 복수 형태로 써야 됩니다. 그래서 money, funds. 그래서 돈을 모금하다 할 때는 raise money도 되지만 raise funds라고 해야 됩니다. 예, funds라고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기금 모금 행사는 fundraiser라고 합니다. 바꾸는 말 어떻게 바뀐다 그랬어요? Fundraising event. 발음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Fundraiser.
Fundraiser.
그죠? Fundraiser. 오케이. 자, 오늘 우리가 했던 단어가 itinerary, 다음에 function, 그 다음에 fundraiser. 이 발음도 조금 어렵지만 예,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